포리를 쫓는 악당들!
자, 바로 여기야.
우와!
자, 이쪽으로 들어와.
우와, 우와, 멋지다! 어?
포리, 바닥을 안 보고 가면 위험하잖아.
미안, 여기가 어딘지 너무 궁금해서 둘러보다가 그만.
오, 여기는 말이야. 나쁜 우파루들을 잡아서 고문을 하는 무시무시한 곳이야. <laughs>
포리 좀 그만 놀려. 자, 이제 다 왔다.
아,
자, 여기야. 영웅 우파루들이 카인과 맞서 싸우고 약한 우파루들을 지키기 위해 만든 우파루파 연합이야.
아, 우와.
들어와라.
야, 영감, 이제 허리는 좀 괜찮아?
뿌뿌 빠빠.
거얀 것 누가 영감이라는가.
무리하지 말라고.
이 허리만 나면 아주 확 그냥.
<laughs>
자카드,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구나. 그나저나 새로운 얼굴인 것 같은데.
우파루 마운틴에서 온 친구들입니다. 포리와 루파라고 하죠. 여기 포리는 소환서를 찾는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인에 맞서 싸우기 위해 포리와 루파와 함께 절대 소환서를 찾으러 떠나려고 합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빠지면 전력의 손실이 크다고.
아니야. 절대 소환서를 찾다 보면 울리처럼 우리를 도와줄 영웅 우파루를 소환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우리 편이 되면 우리 편이 더 많아질 수 있어.
조용! 우리 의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 포리, 너는 어떻게 하고 싶지?
어, 나, 나는, 어, 아,
못해요!
뭘 꾸물거려? 빨리 따라와. 빨리 오라고.
살려주세요. 난 자카드와 함께 절대 소환서를 찾기 위해 떠나고 싶어. 그리고 다른 우파루들을 꼭 구해내겠어.
음, 음.
뿌뿌.
좋아! 각오가 됐다면 이곳에서 소환서를 찾는 능력을 제대로 훈련하고 떠나거라.
그래, 내가 제대로 훈련시켜주지.
어쩔 수 없군. 나도 도와주마.
뿌, 뿌빠빠.
오빠도 도와준댄다. 잘 부탁한다고.
아, 이게 다 토템트리 당신이 제대로 돕지 않아서 아닙니까? 소환서를 찾는 능력을 가진 우파루를 놓치고 자카드까지 해치우지 못하다니 카이님한테 대체 무슨 소리를 들을지요?
예. 내가 잘못됐다 할 수 있는 건 카이님뿐이다. 감히 우파루 주제에 이 하급신 토템트리를 탓하는 거냐?
아, 아니요, 아니요. 제 잘못이죠, 제 잘못.
<laughs> 블랙이 지략가라는 소문은 다 헛소문이었나 보군.
에? 어? 너는 하급신 모르피부와 아브라!
카이님의 명령 하나 제대로 못 따르다니 카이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모르피님께 그 소환서를 찾는 우파루를 잡으라고 명령을 내리셨을까.
우, 우파루 월드에서 가장 강력한 마법사 하급신인 모르피까지 움직이다니.
그래, 이제 내가 왔으니 그 우파루를 잡는 건 걱정하지 말라고.
어? 에이.
야, 야.
훈련 중에 자면 어떡해?
아, 하지만 집중이 안 된단 말이야. 잘 못하겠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는 뽀빠한테 이건 실례잖아.
내가 보기엔 포리의 능력을 살릴 만한 다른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
포리, 소환서 가까이 있을 때 ip사귀가 간지러운 것 말고 다른 느낌을 받은 적은 없었어?
어, 없었어.
지금까지 훈련을 했으니까 뭔가 달라졌을지도 몰라. 정신을 집중하고 한번 시도해봐.
뭐?
아, 괜히 방귀만 나오잖아. 그냥 우리 전설의 소환서를 찾으러 가면 안 돼? 난 이런 훈련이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
도와주세요.
어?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응? 훈련은 잠깐 미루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우파루가 있는 것 같으니까.
아, 저, 저건 뿌르랑 두더루 추파야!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괜찮아? 그런데 너희 뭐 잘못 먹었어? 왜 이렇게 변했어?
포리, 도망쳐!
뭐?
<laughs> 속았구나.
포리! 아브라, 네 짓이냐?
<laughs> 이 앞으로는 안 보낸다.
삼 대 일이라고 아브라. 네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저 우파루를 납치할 동안 내가 시간만 끌면 되지, 안 그래? 자, 덤벼!
상악 휘두르기! 어서 가자. 지체할 시간이 없어. 어?
그렇게는 안 되지.
이 끈질긴 게! 어, 자, 떨어져! 떨어지라고!
절대 놓치지 않는다니까.
안 되겠군. 튜바, 틈을 만들어줘.
알았어. 자카드, 지금이야!
고맙다. 예. 스크류 어택! 어. 와! 잡았다. 어? 이런, 또 변장을 한 건가? 어,
안 보낸다! 안 보내!
떨어지라고! 어서 포리를 구하러 가야 된단 말이야. 떨어져!
아,
어, 어, 이 간지러움은 소환서가 여기 있다는 거야?
이놈이니! 정말 이 녀석한테 그런 능력이 있단 말이야? 이런 평범한 우파루한테!
이거 놔! 하급신이라고 누가 무서워할 줄 알아?
오, 이거 신기한걸? 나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래. 어디 무서워하게 만들어줄게.
거, 거, 겁먹지 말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 집중, 정신 집중.
으아! 아, 이런 더러운 카이님의 명령만 아니었어도.
아이고, 토템트리 진정, 진정해요.
아, 그래 맞아. 이거라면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저 자식을 어서 가둬둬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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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요. 어, 토템트리, 제가 이상한 짓 하는데요.
뭐?
야!
필살 보리탄! 마지막이다!
여기도 없어. 튜바, 그쪽은 무슨 단서 없어?
전혀. 아무런 단서도 없어. 아브라가 끈질기게 일어나는 바람에 시간이 너무 지체됐어.
뿌뿌빠, 뿌, 뿌, 뿌뿌빠!
뭐?
어?
갑자기 무슨 소리야? 하늘을 보라니. 대체 뭐가 있길래? 어? 오! 포리야!
포리, 괜찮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서 치료를!
괜찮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어?
토템트리 본거지 근처에 소환서가 있는 것 같아. 그 소환서를 꼭 찾아야 해.
토템트리 본거지 근처에 소환서가 있다는 걸 알아낸 포리. 과연 그들은 토템트리의 본거지에서 소환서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다음 화에 계속!